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주간 종합뉴스 시작합니다. 요즘 시장이나 대형마트에 나가보면 장보기가 무섭다는 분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름 내내 극심한 폭염이 이어지면서 특히 채소와 수산물 가격이 폭등했는데요. 고물가로 인해 비용 부담이 커지자 차례 지내기를 포기하는 가정이 늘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올 추석 차례상 비용을 이십만 사천구백여 원으로 추산했습니다. 지난해보다 일 점 육 퍼센트 오르면서 예년보단 상승폭이 작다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장을 보러 나온 시민들의 체감은 영 달랐습니다. 여름 내내 이어진 극심한 폭염의 여파로 특히 채소와 수산물 가격이 폭등했기 때문입니다.
장 볼 때도 그렇고 뭐 차, 야채나 고기도 많이 오른 게 느껴지고 뭐 추석 아니어도 애기 이유식만 만들어도 비싼 게 느껴져서 좀 부담스러울 때가 많아요.
매년 육 퍼센트 가까이씩 식료품 물가가 오르자 아예 차례 지내기를 포기하는 가정도 늘고 있습니다. 화성시 봉담읍에 살고 있는 심재호 씨 가족. 전통 예복을 입고 차례를 지낼 정도로 풍습을 엄격히 지켜온 집안이었지만 이번 추석부턴 차례를 지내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으로는 선산에 찾아가 조상을 추모하는 것으로 차례를 대신할 계획입니다.
시대가 변하는 것만큼 좀 따라할 필요도 있겠다. 그래서 새로운 우리만의 차례 문화를 갖자라고 생각해서 뭐 우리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합일치한 상황입니다.
집에서 차례를 지내는 가정은 줄어드는 대신 사찰에서 열리는 합동 차례엔 참가자 수가 매년 급증하고 있습니다. 위패 하나당 오만 원 정도만 내면 차례를 지낼 수 있어 조상에게 예를 갖추며 비용도 절감할 수 있는 대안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차례 지내고 할 때 안 들다 그래도 삼십만 원씩, 사십만 원씩 가까이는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두 분 모시는데 십만 원밖에 안 하니까 많이 절감이 되죠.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도 따로 가족들이 모이기가 쉽지 않아서 절에 시간 되는 대로 절에 오셔서 이렇게 합동 차례를 모시는 경우가 요즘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유교의 본산인 성균관에서도 차례상을 간소화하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조상을 기리는 마음은 음식 가짓수에 있는 게 아니라며 송편과 제철 과일, 나물, 술 정도만 올려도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서민들을 옥죄고 있는 물가 상승이 민족의 명절인 추석 풍습마저 바꿔놓고 있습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
본격적인 추석 상차림을 위한 장보기가 시작됐습니다. 가격은 저렴하면서 싱싱한 식재료를 구입할 수 있는 로컬푸드 직매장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추석을 앞둔 안산시 로컬푸드 직매장. 추석 상차림을 위해 식재료를 구입하는 시민들로 가득합니다. 물건을 구입하는 고객들 사이에서 오늘 아침에 수확한 채소를 내놓고 있는 농민. 매일 아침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판매대에 전시합니다. 만약 팔리지 않는 물건이 있다면 당일에 회수합니다. 당일 생산, 당일 판매하는 것이 로컬푸드 직매장의 원칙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아, 내 같으면 싱싱한 거 <laughs> 사서 이렇게 먹지. 또 재고가 되면 또 물건이 또 싱싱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다 또 수거해 가는 거죠.
생산자인 농민과 소비자가 중간 유통 과정 없이 직접 만나기 때문에 가격은 저렴합니다. 안산시의 특산품인 대부도 캠벨 포도의 경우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에서 만 원 선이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게 로컬이 생긴 보면은 생긴 뒤로는 물건이 더 신선하고 싸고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농민들이 출하한 식재료가 다양하고 같은 물건을 비교해가면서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왜냐면 대형마트는 배추면 배추, 열무면 열무 한 가지밖에 없잖아. 그러나 여기는 각자 그 농민들이 해가지고 오시니까 매대에 다 각자 같은 물건이 여러 종류가 있잖아. 그러니까 고르는 것도 어? 아, 같은 물건이 이게 좋다, 이게 좋다. 가격도 약간은 차이가 있고 무게도 약간은 차이가 있고.
안산시 로컬푸드 직매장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운영합니다. 이번 연휴 기간에는 추석 당일과 다음 날에 문을 닫습니다. Btv뉴스 이재훈입니다.
급격히 오른 물가에 외식도 쉽지 않은 요즘인데요. 추석 연휴 온 가족이 외식하거나 물건을 살 때 비용을 최대 이십 퍼센트 이상 아낄 방법이 있습니다. 경기 지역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에서 펼쳐지는 이벤트를 이용하는 건데요. 김효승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수원의 한 전통시장에 소상공인 민생회복 프로젝트라 적힌 안내문이 내걸렸습니다. 물건을 산 금액만큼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이른바 페이백 행사에 시민들의 관심이 큽니다.
어차피 장 봐야 되니까. 근데 이벤트 같은 거 할 때는 자주 오는 편이죠, 여기.
추석을 맞아 도내 전통시장과 골목상권, 가구거리를 비롯한 상점가 등 이백육십육 곳에서 십 퍼센트 환급 행사에 들어갔습니다. 오만 원 이상 장을 보면 오만 원마다 십 퍼센트씩 돌려주는 방식으로 최대 삼십만 원 구매, 환급으로는 삼만 원까지 혜택이 주어집니다.
십팔 일까지 상권별로 정한 기간에 구입한 영수증을 합산해서 온누리 상품권이나 지역화폐, 사은품 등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수원과 용인을 비롯한 도내 대부분 지역에서 지역화폐를 충전할 때 십 퍼센트 할인을 하는 데다 온누리 상품권도 십 퍼센트 이상 할인 판매 중이어서 페이백 행사를 함께 이용하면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삼십만 원의 장을 볼 때 지역화폐나 온누리 상품권을 삼만 원 할인받아 구매하고 상권에서 물건을 산 뒤 환급 삼만 원을 받으면 모두 육만 원 혜택, 이십 퍼센트 이상의 할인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소상공인들도 이런 할인 이벤트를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대형마트 이쪽으로 많이 뺏기고, 뺏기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이제 전통시장으로 유입될 고객들이 이쪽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이 된다면 아무래도 많이 유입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도비 구십 퍼센트, 각 상권 십 퍼센트의 예산을 들여 이루어지는 민생회복 프로젝트. 경기도는 이번 추석 기간 이후에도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한 행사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이 소비 진작을 통한 소상공인 매출 증대를 유도하는 것이 그 목적에 있습니다. 이 통큰 세일처럼 그 일정 시기를 두고 그 시간 안에 동시다발적으로 이벤트 마케팅을 지원하는 사업은 예정되어 있습니다.
치솟는 물가에도 할인 행사 등을 잘 이용하면 보다 똑똑한 장보기가 가능합니다. 페이백 행사에 참여하는 상권과 행사기간 정보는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
얼마 전 실종된 딸을 찾아다니다 세상을 떠난 송길용 씨 사연이 알려지면서 주위를 안타깝게 했는데요. 가족과 친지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명절에도 송 씨처럼 잃어버린 자녀를 찾는 장기 실종자 가족이 많습니다. 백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봄바람이 불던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십사일, 당시 초등학교 이 학년이던 윤지연 양은 근처 저수지로 학급 소풍을 갔던 날을 마지막으로 이십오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사라졌습니다. 오산의 한 초등학교에 다니던 윤지연 양은 소풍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습니다. 아버지 윤봉원 씨는 그 후 윤 양의 행적을 찾아 전국을 다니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팔일은 윤지연 양의 생일, 올해로 서른세 살이 되는 해입니다. 아직도 집안 한켠에는 윤 양이 쓰던 물건과 책장이 남아 있습니다. 인형과 빛바랜 사진들만 남기고 딸은 어디로 간 걸까? 윤 양의 생일과 추석이 가까운 이때가 되면 윤봉원 씨는 아이를 잃은 죄인이 된다고 말합니다.
큰 손자, 손녀니까 참 마음이 굉장히 아프게, 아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도 가면은 그 또 할 말도 없죠. 제가 뭐 우리 지연이를 찾, 찾지를 못했기 때문에 또 저희 부모님한테도 가서 어떻게 드릴 말씀도 없고,
쉬는 날만 되면 아이 찾기에 나서는 아버지에게 추석은 아이를 찾으러 나갈 수 있는 빨간 날일 뿐입니다. 윤 씨는 이제 해외에서 지연 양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아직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십, 거의 이십오 년 동안 국내에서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또 해외로 또 이렇게 혹시나 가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해서 지금 해외도 많이 좀 알아보고.
삼십삼 년째 사라진 딸을 가슴에 품고 사는 정원식 김옥순 부부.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국민학교 육 학년이던 딸 정유리 양은 여름방학을 맞아 일 때문에 떨어져 살던 부모님이 있는 안산으로 왔습니다. 부모를 찾아온 지 얼마 지나지 않은 팔월 오일, 정양은 친척집 근처 공터에서 누군가에게 납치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시를 생각하면 지금도 후회스럽습니다. 부부가 기억하는 장년은 할머니를 생각하는 어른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아빠, 저는 응? 할머니가 혼자 그 시골에 계셨으니까 그 할머니네 집에서 이제 학교 다니고, 저는 할머니하고 같이 있다가, 예? 중학교 들어갈 때 안산 가서나 다니겠다고 그 얘기를 하는데 참 눈, 눈물이 벌컥 나더라고요.
딸 정유리 양이 실종된 후 가족들은 매년 수만 장의 전단을 만들고 주말마다 전철을 오가며 사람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집어 던진 거야. 그 땅에 떨어졌으면은 뭐 하려고 그거 저기 발로 밟어. 그냥 여기가 떨어지니까 그냥 가서 발로 밟더라니까.
아이를 찾기 위해 노력한 삼십삼 년. 사라진 딸의 모습이 아른거리는 추석 명절은 가족들에게 힘겨운 시간일 뿐입니다.
제사도 안 지내고 애들이 이제 식구들이 모이면은 이제 그때가 더 생각이 나는 거지. 이제 하나가 빈자리가 있으니까 안 지내려고 다 오지 마라 온 거지. 동생들도 오고 했었는데.
삼십삼 년간 잃어버린 딸을 찾기 위해 쉼없이 노력해온 세월. 정 씨는 이제 유리 양의 생사만이라도 알고 싶다는 것이 솔직한 심정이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사라진 아이를 찾습니다. 이십오 년, 길게는 삼십삼 년간 아이를 찾는 가족들에게 선물은 오직 하나, 아이를 찾을 수 있는 단서를 얻는 것뿐입니다. Btv뉴스 백창현입니다.
경기도가 산하 공공기관의 경기 북부 이전을 예정대로 추진하기로 하고 구체적인 일정을 밝혔습니다. 내년부터 수원에 있는 주요 공공기관을 북부로 추가 이전하고 남양주와 양주에 공공의료원을 추가로 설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가 이른바 경기 북부 대개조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우선 관심을 끌었던 경기 북부 공공의료원은 남양주와 양주시 두 곳에 설립하는 것으로 확정했습니다.
경기 동북부 공공의료원은 남양주시와 양주시로 확정합니다. 새롭게 선정된 공공의료원은 의료와 돌봄 서비스를 융합한 혁신형 공공병원으로 운영될 것입니다.
동두천엔 북부권역 반려동물 테마파크를 조성한다는 계획. 수원에 있는 산하 공공기관 이전도 예정대로 추진하기로 하고 구체적인 일정을 밝혔습니다. 내년엔 경기연구원은 의정부, 경기경제과학진흥원은 파주, 경기신용보증재단은 남양주로 이전하는 등 연차별로 이전 계획을 내놨습니다. 경기도는 공공기관 북부 이전 과정에 건물 신축이 지연될 경우 임차를 통해서라도 계획대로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추진 때문에 일각에서는 공공기관 북부 이전을 포기했다는 오해가 있었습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공공기관 이전은 약속대로 진행합니다.
경기도는 이외에도 파주발 케이티엑스와 의정부발 에스알티 등 출퇴근 한 시간 시대를 위한 교통계획과 민간 투자 유치, 불합리한 규제 개선책도 함께 내놨습니다. 중앙정부의 무관심을 비판하며 자체적인 실천 의지를 밝힌 경기도.
이제 경기도가 할 수 있는 일부터 나서겠습니다. 칠십 년 규제에 묶인 경기 북부 성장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대한민국의 성장을 견인할 경기 북부 대개조의 담대한 여정을 말이 아닌 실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경기도는 산하기관 이전과는 별개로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신설을 지속적으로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Btv뉴스 김효승입니다.
경기도가 응급실 운영에 차질을 빚고 있는 권역응급의료센터에 사십억 원을 긴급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악화 일로를 걷고 있는 의료 대란에 대응하기 위해 경기도 재정을 투입하는 건데요. 김동연 지사는 현 상황을 초래한 정부의 조속한 결자 해지를 촉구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권역응급의료센터인 수원 아주대학교 병원. 지난 오일부터 매주 목요일엔 응급실에서 심정지 환자만 받고 있습니다. 정부의 의대 증원 정책에 반발한 응급의학과 전문의들이 사직하면서 응급실 운영을 불가피하게 축소하게 된 겁니다. 다른 응급의료센터들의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원에선 의료 대란이 장기화되면서 의료진의 피로가 누적되고 있다며 이제는 지치다 못해 미쳐가고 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경기도는 권역 응급의료센터에 대한 긴급 지원에 나서기로 결정했습니다. 십이일 의료 현장 긴급 점검회의를 개최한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고려대 안산병원 등 여덟 개 권역 응급의료센터에 사십억 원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아주대학교 병원에 십억 원을 지원한 걸 포함하면 총 오십억 원을 의료 대란에 대응하기 위해 투입한 겁니다. 김 지사는 정부에 대한 비판의 수위도 높였습니다. 정부의 의료 대란에 대한 대응에 대단히 유감을 표시한다며 이번 사태를 자초한 정부가 결자 해지에 나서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길은 문제를 만든 주체에서 결자 해지를 해야 되는데 어, 지금 의료계에 뭐 대안을 뭐 가져오라는 등 이런 어, 뭐 조건 비슷한 거를 어, 다는 이런 여러 가지 그 상황이 어, 상당히 우려스럽고 아직도 이 문제의 본질을 어, 제대로 알고 있지 있는 것 같지 않아서 대단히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하지만 경기도의 이번 긴급 지원은 추석 이후에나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 연휴 기간 응급의료 공백에 대한 우려는 여전한 상황입니다. Btv 뉴스 이재우입니다.
안산시 체육회에서 직장 내 성희롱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뒤늦게 알려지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에 사건이 발생했지만 즉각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안산시의 관리감독도 허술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산시 의회 시정질의에서 지난해 시월 전국체육대회 출장 중에 발생한 안산시 체육회의 성희롱 사건이 폭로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당히 경악스럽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참고로 검찰에 기소된 죄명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과 공연 음란입니다.
사건이 발생한 것도 문제지만 이후의 조치가 더 문제였다는 지적입니다. 피해자와 가해자가 분리되지 않은 채 같은 차량으로 경남 하동에서 안산까지 이동했고 정식 조사는 구 개월이 지난 후에야 진행됐다는 것.
시장님, 해당 법률에 따라서 사건이 발생한 지 구 개월이나 지나 사실 조사를 한 안산시 체육회장을 고발할 의사가 있으십니까?
네. 어, 감사관실과 함께 내용에 대한 진단한 후에 답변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또한 사건 이후 피해자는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승진에서도 배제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장님, 화면을 보시면 A씨가 부당한 조치를 당했다고 합리적인 의심이 들지 않으십니까?
네. 예, 듭니다.
네, 본 의원은 A씨가 부당한 조치를 당했다고 합리적으로 시장님처럼 의심해 봅니다.
송 의원은 체육회에 대한 관리감독의 책임이 있는 안산시가 감사에 나설 의사가 있는지 물었습니다.
시장님, 지금이라도 이 사건에 대해 감사를 하실 용의가 있으십니까?
시가 전체적인 행정의 주체이기 때문에 지금 송바람이 말씀하신 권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감사관실이 이 부분을 감사할 수 있도록 지시하겠습니다.
이민근 안산시장은 안산시를 대표해서 피해자에게 사과하며 안산시와 모든 공공기관에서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Btv 뉴스 이재문입니다.
의왕 백운밸리 개발 이익금을 둘러싼 지역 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환수할 개발 이익 금액을 두고 의왕시와 지역 국회의원 사이에 이견을 보이면서 책임 공방이 가열되고 있는데요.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왕과천 지역구인 이소영 국회의원이 이달 초 자신의 블로그에 올린 글입니다. 최근 자신이 백운밸리 개발 사업의 공공기여 사업 추진을 방해한다며 비판하는 단체의 주장에 대해 반박하는 내용입니다. 개발 사업의 이익은 시민에게 돌아가야 한다고 포문을 연 이 의원은 의왕시가 개발 이익 산정 근거를 제공하지 않은 채 공공기여 금액을 조기 확정 지으려 한다고 비판합니다. 근거로 지난해 공공기여금에 포함돼야 할 추가 이익금을 의왕시가 천칠백사십억 원이라 했는데 검토 결과 삼백구억 원이 추가 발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의왕시에 시급한 공공사업은 먼저 부분 승인받아 추진하라고 주문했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에 김성재 의왕시장은 기자회견을 열고 이 의원이 백운밸리 도시개발 사업을 일 년 육 개월째 발목 잡고 있어 유감스럽다며 적극적인 반박에 나섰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마련한 것은 현재 마무리 단계에 있는 백운밸리 도시개발 사업을 이렇게 사전에 제공하는 것은 곤란합니다.
고의로 개발이익 확정을 위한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안건 상정을 방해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국토교통부 출신으로서 당시 부동산 언제든지 설명드리고 이해를 구할. 또한 공공기여 총액을 이소영 의원 본인이 검증해야만 중도의 상정이 가능하다고 주장하는데 도대체 이 의원이 무슨 권한으로 그러한 검증을 하겠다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또 의왕시가 사업 시행자를 설득해 추가 이익금 삼백구억 원을 확보한 것이라며 의왕시 성과에 이 의원이 숟가락을 얹은 격이라 비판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 의원이 요구하는 금액 산정 근거는 대외비로서 제공할 수 없으며 예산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업부터 하라는 건 배임에 해당된다고 난색을 표했습니다. Btv뉴스 권예솔입니다.
얼마 전 평택 포승 지역의 중학교 이전 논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학부모 설문조사 결과 반대 의견이 과반을 넘어 학교 이전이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당초 교육청은 포승중학교를 이전하고 그 자리에 군인 자녀 등을 위한 고등학교를 설립할 계획이었는데요. 사업에 차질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올해로 개교 오십 주년을 맞은 평택 포승중학교. 교육청이 학생 수가 주는 포승중학교를 택지 개발 중인 인근 화양지구로 이전을 추진했지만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포승중학교 학부모 설문조사 결과 반대표가 더 많이 나온 겁니다. 학교 이전을 반대했던 포승읍 주민과 포승중학교에 자녀를 보내야 하는 초등학교 학부모들은 즉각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내기초 학부모님들과 어, 포승 주민들과 모두 같이 힘을 모아 반대를 해주셨고 그 결과가 너무 좋아서 모두들 안도하는 분위기고요. 우리 아이, 내기초 아이들도 멀리 돌아 돌아 학교를 가지 않고 가까운 거리 통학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한편 이전이 무산되면서 교육청이 포승중학교를 이용해 신설할 계획이었던 군인 자녀 대상 자율형 공립고 사업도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교육청은 그동안 국방부와 협의가 있었던 점을 감안해 일단 학교 설립 사업을 계속 추진할 방침입니다. 경기도 교육청은 평택 전역을 대상으로 새로운 학교 부지를 물색하고 당초 목표대로 이천이십팔 년 개교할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Btv뉴스 배상민입니다.
이상으로 Btv 주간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